안녕하세요. 시술을 잘하려면 이 정도는 기본이죠. 기미요정 혁쌤입니다. 내 얼굴에 검버섯이 생겼다고 아, 내가 벌써 이렇게 늙은 건가? 속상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사실은 그게 검버섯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검버섯이 아니면 어떤 거냐 라고 했을 때 보통은 흑자인 경우가 많습니다. 아니면 큰 점, 왕점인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이것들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점과 흑자, 그 다음에 검버섯은 육안으로 봤을 때 좀 구분이 힘든 경우들이 분명히 있어요. 점은 정말 누가 봐도 점, 진하게 까맣게 딱 꽂혀있는 점, 이러면은 누구나 일반인들도 보시고 이거 점이잖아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점의 크기가 커질 수가 있습니다. 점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고요. 층별로 해서 표피에만 존재하는 모반도 있고 뭐 진피에만 존재하는 모반. 지금 제가 말씀드린 모반은 점이랑 똑같은 말입니다. 저희가 이제 학술적으로 점을 모반이라고 하고 있고요. 이제 그런 표피성 모반, 그다음에 진피성 모반, 깊은 점이죠, 말 그대로. 그다음에 겉에 깊지 않은 점. 그래서 점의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근데 점이 작으면 모르겠는데 좀 크기가 커지다 보면 이제 흑자랑 헷갈리기 시작해요. 그리고 흑자뿐만 아니고 검버섯과도 좀 헷갈릴 수 있어요. 자, 그러면 구분할 때 있어서 간단하게는 말씀드렸듯이 점은 굉장히 진한 편이고 사이즈가 보통 작고 경계가 굉장히 명확해요. 동그란 편이고요. 그리고 털이 나는 점도 있죠. 그런데 흑자 같은 경우는 보통 사이즈가 웬만큼 됩니다. 그러니까 작은 흑자는 별 많지 않아요. 보통 어느 정도 사이즈가 좀 빨리 커지는 편이라서 사이즈가 좀 크고, 그리고 보통 갈색을 띠게 됩니다. 많이 생기는 부분이 이런데 눈가 쪽에 많이 생겨요. 눈가 이렇게 좀 어느 정도 크기가 있는 점같이 생긴 이런 색소가 있으면 흑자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검버섯의 경우는 생김새나 색깔은 흑자랑 비슷할 수도 있는데 가장 큰 특징이 약간 튀어나와 있어요. 만져보면 약간 올라와 있어요. 물론 검버섯 중에 드물게는 올라오지 않은 평평한 검버섯도 있기는 한데 대부분의 검버섯은 약간 좀 올라와 있어요. 그런 것을 가지고 일단 쉽게는 좀 구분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치료 방법에 있어서도 굉장히 달라집니다. 점 제거할 때 주로 어븀이라고 하는 레이저를 씁니다. 피부 손상을 좀 최소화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 번씩 깎아내는 이 부분이 굉장히 작게 깎아내기 때문에 한 번씩 퉁퉁 깎아내는 CO2 레이저랑은 약간 다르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어쨌든 CO2 레이저도 이 어븀 레이저도 점 제거하는 데 많이 쓰이는 그 레이저라서 어떤 레이저를 쓰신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흑자 같은 경우는 치료 방법에 있어서 의견이 좀 갈리는 부분입니다. 수년 전만 해도 색소 침착이 생기는 부분 때문에 1064라고 하는 파장대, 긴 파장대 레이저로 그냥 계속 쏴요. 계속 그 흑자에다가 레이저를 쏴서 서서히 서서히 흐릿하게 만드는 식으로 색소를 치료했던 경우도 있었어요. 물론 그게 그렇게 하면은 색소 침착이 잘 안 생기고 어떻게 보면은 받는 분 입장에서도 좀 편하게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굉장히 시간이 오래, 오래 걸려요. 많은 횟수, 30회, 40회 이렇게 해야 되고 몇 년씩 걸리게 되는 거죠. 지금도 물론 그렇게 치료하시는 원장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근데 저는 사실 다른 방법을 선호하는 게 532 파장대, 532 나노미터 파장대 레이저를 이용하면 거기에 딱지 반응을 유도할 수가 있어요. 흑자에다가. 그러면은 거기에 가벼운 딱지가 생기고 마찬가지로 며칠 있으면 그게 떨어지겠죠. 그러면서 그게 없어집니다. 그런데 여기서의 단점은 뭐냐면 이게 과연 언제 없어지느냐, 이 부분은 사실 저도 정확하게 답변 드리기가 어려운 부분이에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흑자는 나름 제거하기 그래도 저는 수월하다고 말씀드리는 게 여러 번 할 필요는 없어요. 한 번만 해주면 됩니다. 남아있는 부분이 살짝 있으면 또 그거에 대해서 한 번 더 들어가니까 보통 한 번 내지는 두 번 정도 하면 대부분 다 깔끔하게 없앨 수 있고요. 흑자가 생기는 원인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대체 이거 왜 이렇게 생기냐? 크게는 흑자를 저희가 일광성 흑자, 그다음에 노인성 흑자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말 그대로 햇볕을 많이 봐서 생기는 흑자. 재밌는 게 이제 어느 쪽에 흑자가 생겼는지를 보면 아, 이분이 운전할 때 보통 운전석에 앉는구나, 아니면 조수석에 앉으시는구나, 그러니까 대충 보여요. 당연히 왼쪽에 주로 생긴다면 운전을 주로 하신다는 분일 거고, 조수석에 주로 앉아 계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그런 흑자들이 많이 생겨 있습니다. 그런 얘기를 툭 던지면 마치 점집에서 이제 되게 뭔가 맞춘 것처럼 되게 놀라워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약간 그럴 때마다 약간 <laughs> 묘한 쾌감도 좀 있기도 하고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생기는 흑자는 레이저로 한두 번만 해도 수월하게 제거할 수 있다. 다만 색소 침착이 생겨서 몇 달 지속될 수 있다. 이 부분이 중요하다고 보고요. 마지막으로 검버섯은 점 제거할 때 쓴다고 말씀드린 어븀 레이저로 그냥 다 깎아냅니다. 검버섯이 생각보다 커요. 보통 큰 색소나 큰 병변을 저희가 치료할 때 있어서 그만큼 재생되는데 오래 걸린다고 보기 때문에 깎아내는 거가 사실은 조금 부담스럽거든요. 저희 입장에서도 재생이 되게 안 되면 어떡하지? 얼마나 오래 걸릴까? 이런 부분이 좀 신경이 쓰이는데 검버섯이 확실하다면 저는 자신 있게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검버섯은 대부분의 경우 깊지 않아요. 깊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얕은 색소이기 때문에 깎아내도 살짝만 깎아내게 되고 재생이 생각보다 잘 돼요. 그리고 생각보다 색소 침착도 잘 안 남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검버섯 치료할 때는 좀 더 자신 있게 어븀 레이저로 깎아내요. 깎아내고 나면 이만큼이 깎여져가지고 이제 막 벌게져 있는데 처음에 그걸 보면 좀 이제 당황스럽고 이제 이거 이렇게 한 게 맞나 싶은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검버섯이 확실하다면 어븀 레이저로 들어가도 생각보다 재생도 잘 돼서 치료하기 용이합니다.
네, 오늘은 점과 흑자, 그다음에 검버섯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드려봤습니다. 영상을 꼼꼼하게 보셨다면 어떻게 하면 저 사람 점쟁이야? 이런 얘기 들을 수 있는지 캐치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기미가 올라올 기미가 보이면 기미요정 혁쌤을 찾아주세요. 기미요정 혁쌤이었습니다.